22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2013년 광명시 일자리 보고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양기대 시장과 박성권 부시장을 비롯해 국장 및 부서장 간부공무원과 노사민정협의회 위원, 소통위원회 위원이 참석해 기존 일자리 사업과 2013년 신규 일자리 사업 등 광명시 일자리 창출 추진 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시는 지난해 총 7,069개의 일자리를 창출했으며 올해는 노인 일자리 873개, 장애인 일자리 200개, 청년 잡스타트 100개 등 총 7,990개의 일자리를 창출해 취약계층의 실업난을 해소하는 등 시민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기로 했습니다. 부분별 일자리 창출 내역으로는 U-통합관제센터 CCTV 모니터 요원 추가 모집, 불법 광고물 수거 보상제 확대 운영, 하천 환경지킴이 운영 등 기존 일자리 사업을 확대하고 복지사각지대 어르신 및 장애인 안전지킴이, 결혼 이민자 통번역 서비스 지원, 희망복지 생활민원 기동반 운영 등에 대해서는 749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성폭력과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조직된 광명시민연대가 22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발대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광명시민연대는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폭력과 학교폭력을 근절하기 위해 광명시 50여 개의 시민사회단체와 기관들이 동참해 발족됐습니다. 현재는 광명경찰서 어머니자율방범연합대가 임시사무국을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 광명시민연대는 성폭력 제로존 캠페인과 학교폭력 근절운동, 복지정책 대안 제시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2013년 광명 봄꽃축제가 지난 20일과 21일 이틀간 안양천 특설무대에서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첫째 날인 20일에는 광명시립 8개 어린이집 아이들이 준비한 재능 한마당을 시작으로 시립예술단 봄 콘서트, 봄꽃축제 퍼레이드가 열렸으며 21일에는 봄바람 어르신 장기대회, 가족극장, 청소년 무대 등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가족사진 무료 촬영과 학생 글짓기 대회, 시민소통 스피커 프로그램과 더불어 솟대 만들기, 손거울 만들기 등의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틀간 열린 시민 어울림 축하 무대에서는 조성모, 박구윤 등의 인기 가수의 축하 공연과 비보이 공연이 열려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가족과 세대를 넘나드는 어울림의 축제장으로 기획된 이번 2013 광명 봄꽃축제는 수많은 상춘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20일과 21일 이틀간 옥길소와 신촌농장에서 각각 친환경 시민 주말농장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말농장 분양자 가족들이 참석해 풍물놀이와 현판식, 기념식재를 함께했습니다. 시는 지난해 소아농장 운영 당시 시민 주말농장에 대한 시민들의 뜨거운 반응과 관심에 따라 올해는 신촌농장 609자와 옥길농장 209자를 추가로 마련해 총 1,309자를 시민에게 분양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2012년부터 공공유휴지를 활용해 시민들의 건전한 여가생활과 아이들의 자연학습 체험을 돕는 도시형 친환경 시민 주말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